<clears throat> 아, 이거 요한 있네. 흐잇! 흐잇! <laughs> 도파모스 씨. 호잇! 아, 오, 나이스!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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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하하하하. <laughs> 아유, 근데 나 이제 배고파서 이만 좀 쉬고 싶구나. <laughs> 오늘 좀 은근 많이 했어. <laughs> 내일은 8,000점 가야지. 근데 7,800점 가면 진짜 이제 상위큐랑 만나는 거 맞음? 궁금한 슬쩍 해서. 아이, 안 돼. 가야 돼가지고. 7,800 갔는데 동쌤 봐요? 진짜요? 아, 날 들어라. 날 들어라, 이터들아. 방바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진짜 개킹받네. 가자. 이터 오빠들 딱대. 아, 첫 번째로 만나게 될 이터는 누굴까? 나 첫 번째로 만날 사람 누군데? 자, 오너라! 이터니티 오너라! 자, 들어가자. 5분 잡고 7,300. 어? 아이고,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반가워요. <laughs> 아유, 이 이터구나. 어? 그래. 반갑습니다. 딱 걸렸다. 딱 걸렸다. 자, 들어가자. 아, 근데 너무 멀었다. 위치 좀 보여요. 그치만 지금밖에 없었는데, 각이. 아쉽긴 하지만 내가 볼 수 있는 각 지금이 최상이었어. 내가 걸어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땐 지금이 최고였어. 비모풍 hi. 또 보네 hi. 이번엔 잘해보자. 이번엔 잘해봅시다. 지금 1팀이에요? 1팀인데? 근데 이거 1팀 뭐 의미 없지 않아? 옛날에는 좀 점수 높은 사람으로 배치해준다고 하긴 했는데 뭐 그거 이제 패치됐다고 하지 않았음? 아직도 그렇다고? 뭐! 뒤졌다 그럼. 아, 잠시만, 잠시만. 아, 이거 몸 씨. 알파 내가 궁으로. 아니, 알파가 왜 여기까지 왔지? 다시 가자. 다 들어가자. 내 마음의 고향 들어오자. 73Q 바로 잡히는 거 무서워. 아, 여기선 내가 왕이라고 내 말 들어. 알겠지? 이 새끼들아, 어? 밑방 딱대 그냥. 여기선 내가 왕이요. 자, 가자. 우리 팀 아자 아자. 화이팅! 마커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위밍 한 번만. 아, 잠시만. 아, 이거 go. Nice. 아, 가벼워요. 다시 7, 8단으로 돌아가게 해줘. 거기는 무섭지만 재밌었단 말이야.
한 대? 아. 슉? 아, 여기선 내가 김태균이고 캣더비고 저 그 식이고 저 식이고 그렇습니다. 네, 바로 그냥 잠시만. 오! 오케이. 평타 평타 평타. 내가 여기선 캣더비고 진짜 많이 성장했다. 이게 78 찍먹단인가? 나도 이제 당당하게 허리 펴도 될까요? 맞네. 진짜 게임 즐기는 73이 너무 좋다. 나 78에서 했던 두 판이 너무 지옥 같았어요. 사람이 주변에 너무 많아. 그래, 다시 한번 가고 싶다. 가고 싶어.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아유. 평, 평. 여기선 내가 누구세요? 아이고. 아, 쟤는 보내자. 아, 알아서 템이 되는데?
모르는 아이로구나.
나이스! 자, 열어보실까? 야, 환영이다. 아유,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호잇, 호잇. 컷! 아유, 고마워, 고마워. 아니, 얘네들이 우리한테 얼마나 퍼주는 거지? 효자네, 효자. 진짜. 야, 이거 뭐냐? 나 할 수 있어요? 아이고. 응. 현상금 왜 먹음? 아니요. 임마, 사주면 되지. 왜 이렇게 징징거려! 이 새끼야! <laughs> 왜 이렇게 말이 많아? <laughs> 응? 사오샘. 아니, 난 어차피 7, 8단 탈출했거든요? 사와 주세요 하세요. 난 어차피 73단과 바이바이 작별 인사를 한다. 그래도 순순히 사주는 착한 얀입니다. 나부터 만들어야 할 것 같님? 말 이쁘게 안 하네. 니키 넌 나중에 뒤졌다. 넌 게임 끝나면 바로 그냥 장문에 똥글 줘야겠다. <laughs> 님 뭐함? 아니 뭐함! 그냥 아이 더러운 73 다신 보지 말자. 나 간다. 아, 78형님들 귀여운 얀이 다시 왔어요. <laughs> 아유 제가 아유 이번엔 다시 열심히 해볼게요. 다시 잘 부탁드립니다.
뭐야, 땅근영씨. <laughs> 반갑군영 군. 오늘 좀 많이 본다? 아, 이게 왜지? 아씨, 뭐지? 우리 운명인가봐요. 꾸녕씨, 우리 운명인가봐요. 벌써 세 판째네. <laughs> 저 사람 뭘 잘못했냐고? 아이, 그게 무슨 소리냐, 어? 잠시만. 아이고, 갔다, 이건. 내가 너무 멀었다. 다음은 누구냐? 또 만나면 완전 운명 아니냐? 완전 운명 아니냐? 비벼락. <laughs> 운명이지로. 운명인데? 운명 인정? 운명 인정? 네 판 만났음. 아니, 우리 네 판째인데? 아, 갑자기 그냥 내적 친밀감 생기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 남자의 발목 어떡하지? Hi, 아르다. 나 이제 이 사람이랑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제 스타일을 알아버렸어. 그냥 무조건 절생나 먹은 다음에 텔 한번 쓱 봐. 아, 그냥 이거 더블 기요틴 해버려? <laughs> 모르겠다. 그냥 떡기 해버려. 초반 떡기 미쳤다. 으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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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직 포기하지 마. 전장을 이탈하거나 팀원
오, nice!
이제 살아남는 거 말곤 날
<laughs> Nice. 떡기가 한 건을 하는구나. 씨. 씨, 들켰다.
내 말
땅구녕 발목 돌리는 방이냐고요? 한 4번 정도 돌림. 아니지, 3번이지? 아니지, 2번이지? 이 판 안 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어이, 나이스! 자, 야, 이거라도 먹자, 이거라도 먹자. 나이스! 좋았어! 근데 그건 있긴 한데 좀 얀하고 나서부터 스타일리시해지긴 함. 응? 나름. <laughs> 나름 좀 능동적인 픽 가능. 아씨, 애매한데? 아유. 아, 잠시만. 야, 4점이면 발목 안 돌렸다. 나는 안 돌아갔지만, 아, 누군가는 발목이 돌아갔을지도. 짠, 잡혔다. <laughs> 아쉽다, 아쉬워. 이제 슬슬 밤도 됐고 좀 늦었고 이제 그 시기요. 와, 오늘 그냥 발목을 몇 명이나 돌린 거냐, 잠시만. 님들 이거 보셈. 이거 보셈. 1 땅구녕, 2 땅구녕, 3 땅구녕, <laughs> 4 땅구녕, 5 땅구녕. <laughs> 땅구녕 씨, 저랑 만나서 좋았죠? 저도 즐거웠습니다. 방마오 방마오 빵 빵 빵 빠오 빵마오.